자, 오늘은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같이 현대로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이 대표의 현대로템 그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은, 자, 조정폭이 깊이 올 때마다 아쉬운 건 맞습니다만 혹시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끊임없이 매집하셔도 좋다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당연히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말씀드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이 자리에서 상승하는 게 맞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대표의 영상은요, 기술적 분석을 논하는 영상이 아니라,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예 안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가치평가에 기반해서 정확히 어디까지 상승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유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체적으로 주가의 상승에 대한 시발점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직감적으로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나라 증시를 이끌었던 세 가지 섹터가 있죠. 이번 연도에 재작년에 있었던 미 증시의 Magnificent Seven처럼 우리나라에는 조방원이라고 불리우는 조선주, 방산주, 원자력 관련주가 있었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방산 관련 기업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주가 시발점에 대한 부분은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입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현대로템은 유럽 지역에서 많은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근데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거랑 현대로템의 매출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요? 트럼프는 나토국들을 포함한 유럽 지역, 북대서양조약기구죠.
자, 나토에 대한 의미와 존재 여부에 대해서 히스토리와 무게감에 대해서 논하려면은 또 한도 끝도 없을 겁니다. 뭐 한 가지 실례를 드리자면은요, 우리나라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만약에 자, 우리나라랑 북한이, 남북이 만약에 전쟁이 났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미군이 바로 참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택에 있는 미군 기지를 대놓고 쳤을 때, 그럴 때는 모르겠습니다만 남북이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미군이 무조건 참전한다는 착각입니다. 자, 근데 나토국이 또 설명을 해줘요. 너무 귀찮은데. 아이고. 자, 이것을 전부 다 외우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존재 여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요. 자, 나토 회원국, 그러니까 독일이 만약에 전쟁이 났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러시아랑 전쟁이 난 거야. 그러면은요, 얘네 국가들 전체를 통해서요, 또 미군 포함이요, 미국 포함해서 군사적으로 강제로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이 생깁니다. 이게 나토입니다.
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죠. 자, 근데 우크라이나가 나토 회원국이 되고 싶고 가입하려고 합니다. 물론 외교적으로 반대하는 국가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크라이나가 나토 회원국이 된다라는 것을 러시아가 거품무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자, 아마 대부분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보는 일반적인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정치나 정치 외교학을 볼 때요. 외교학이 아니죠. 정치 외교적인 부분을 볼 때요. 뭔가 선악을 구분해서 보려고 하십니다. 그딴 거 없습니다. 자, 유럽은 선, 러시아의 푸틴은 악. 이거는 초등학생적인 시각이죠. 만약에 우크라이나가 나토 회원국이 되었습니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얘네들이 악처럼 보일 겁니다. 우크라이나는요. 자, 국경을 맞닿고 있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에서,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여태까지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우크라이나가 큰 소리를 내어도 러시아의 푸틴이 할 말이 없어지고 깨갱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선악을 구분한다? 그딴 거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laughs> 남천보로 빠졌는데요. 자, 어쨌거나 북대서양 조약기구가 있는 이유, 그 존재 여부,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죄송합니다. 자, 어쨌거나. 자, 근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주가가 급등했죠. 자, 근데 트럼프가 나토 회원국들에게 얘기하는 게 뭡니까? GDP 이번에 5%인가요? 아니, 1기 정부 때는 3%인가 2%인가 그랬었습니다. GDP 5%만큼은 국방비 늘려라, 투자해라. 이것 때문에 주가가 급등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트럼프의 추가 레임덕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앞으로 주가는 유지되고 시황에 따라, 예를 들면 이번에 하락한 이유가 뭡니까? 하락에 대한 시발점은요, AI 거품론 때문이었죠. 현대로템과 상관이 없습니다. 앞으로 시장에 의해서 조정받았다면 그것은 평가가 낮아져 있는 결정적인 시그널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강력하게 매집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정이 올 때마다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